벌써 학교 정문까지 왔네. 예전에는 이 길이 이렇게 짧은 줄 몰랐는데. 습관이 돼서 그래. 이 정도 속도 괜찮아? 졸업한 지 몇 년이나 됐다고 그런 말을 해? 네가 예전에 썼던 글도 여기 있어. 그 당시 네 소원은 참 단순했네. 그러게 누가 그렇게 작으래? 소원을 다 적고서야 네가 점프해도 못 볼 거라는 게 생각났어. 그냥 네 키가 더 자라서 내 소원을 볼 수 있게 되면 그때 다시 소원을 이루어주길 바랐어. 그럼 어쩔 수 없지. 좀 더 기다리자. 지금 이대로도 좋은걸? 인천고등학교 대표팀 5번. 꼭 어제 일 같네. 무슨 소리야, 바보. 내가 가장 보고 싶어하는 관중은 한 명밖에 없다는 거 알잖아.
아, 이쪽 말고 이쪽으로 돌파했잖아. 아니 반대로 수비, 수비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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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 계속. 압박해.
확실히 재능이 있어. <laughs> 넌 안 해볼래? 공을 받을 때는 손의 위치를 좀 더 높여봐.
왜 멍하니 있어? 응, 혼자서 한번 해봐. 예전에는 기분이 안 좋으면 농구장에 오곤 했어. 운동을 하면 안 좋은 일을 잊어버릴 수 있거든. 너도 무슨 일 있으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오빠한테 말해. 내가 해결해 줄게. 요 며칠 동안 계속 기분이 안 좋아 보이던데. 응. 신발끈 풀렸어. 이렇게 또 뛰다가 넘어지고는 울면서 업어달라고 하겠지? 여름 운동회 때 무릎이 까진 날 말이야. 그때 그 절뚝거리는 걸음걸이로는 밤이 되어도 집에 못 도착했을 거야. <laughs> 내가 해줄게. 다 됐다. 걸어봐. 알아. 그냥 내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. 머리 위에 특이하게 생긴 나뭇잎이 있어. 남겨놨다가 저녁에 먹으려던 거야? 이제 잊지? 이제 인정하는 거야?
그럼 하우주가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소원 하나 더 빌어봐. 내가 빌라고 한 소원인데 이기적일 게 뭐가 있어? 내 소원? 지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. <laughs> 운동했더니 두뇌 회전도 빨라졌나 봐. 정말 보고 싶으면 좀 더 직접적인 방법이 좋겠지? 이렇게 하면 잘 보일 거야. 꼭 네가 적은 형식처럼 소원을 적어야 한다는 법은 없잖아. 구체적인 소원은 네가 도와주지 않아도 내가 스스로 이룰 수 있어. 이루어지지 않은 소원은 항상 기억에 더욱 선명하게 남아. 그래서 그걸 더 오래 기억하게 만들지. 우리가 만나지 못하는 시간 동안 네가 그 소원을 자주 생각해 주었으면 해. 물론 내 생각도 자주 해주고.